안녕하세요. 갤럭시 점프 화면 캡처하는 방법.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화면 캡처하는 방법을 어 제가 얼마 전에 올리긴 올렸어. 어, 갤럭시 스마트폰 원래 홈 버튼하고 이 전원 버튼을 눌러 가지고 화면 캡처를 많이 하, 합니다만 요즘은 홈 버튼이 다 디지털이잖아요. 그래 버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홈 버튼하고 요 볼륨 하 버튼을 동시에 눌러 가지고 이 화면 캡처를 한다고요. 어느 버튼을 먼저 누르면 안 돼. 똑같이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 어, 제가 쓰는 스마트폰이 이게 삼성 갤럭시 점프예요. 삼성 갤럭시 이십일 에스, 네, 갤럭시 노트 에스 이십일 울트라하고 크기 모양이 똑같아요. 화소는 적죠. 화소는 육천사백만 화소인데요. 어쨌든 이게 스마트폰이 크니까 요 볼륨 버튼하고 전원 버튼이 거리가 멀어서 이게 손가락, 손을 두 손을 사용해 한 손으로 캡처가 안 돼요. 굉장히 불편해요. 물론 뭐 잘 아시는 분들도 대부분 저보다 잘 할 겁니다. 그러나 저는 컴퓨터 자격증도 그렇게 많고 책도 그렇게 수십 권 쓴 사람인데 제가 이걸 잘 모르니까 저보다 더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보다 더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면 돼요. 자, 스마트폰 메뉴에 보면은요, 설정 있잖아요. 설정 이걸 이렇게 드래그를 하더니 클릭해 가지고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여기 설정에 보면은 여기 쪼르르 이것도 스크롤 해, 위로 올려야 돼요. 손, 손가락으로 올리면 중간쯤에 접근성이라고 나와요. 접근성을 클릭하면 여기 입력 및 동작이 있어요. 요게 또 스마트폰에 따라서 동작 및 입력으로 나오는 것 기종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저는 갤럭시 점프고 입력 및 동작 이렇게 나와요. 그걸 누르면은 여기 보조 메뉴가 기본값이 off가 돼 있어요. 이게 기본값을 on을 시켜 놓으면 얼마나 좋아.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어서 on을 시켜줘요. 이 보조 메뉴 on, on을 시켜주면은 이 메뉴가 나타나요. 요, 여기, 요, 요렇게 사각형 네 개 보이는 이 아이콘. 요거를 터치하면은 이게 나타난다고요. 요 메뉴가. 그럼 요, 요 스크린샷 하면은 이 화면이 캡처가 돼요. 그리고 요게 이제 계속 따라다녀요. 요게 뭐 이제 초기 화면이든 메뉴든 어디를 가든 요게 따라다닌다고요. 그러면은 이제 메뉴가 많이 나올 때는 이게 가려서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끌고 다른 데로 옮기면 돼요. 그리고 다시 클릭하면은 또 이 화면이 나온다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화면이 이런 식으로 다 캡처한 거예요. 얼마나 편리해요. 그 무슨 뭐 앱스토어 들어가 가지고 한번 잘못 깔면은, 제가 이전에 쓰던 스마트폰이 초기화를 시켜도 그게 사라지지 않는 악성 앱에 감염돼 가지고요, 결국 스마트폰을 못 썼는데요. 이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플 막 다운받는 사람들, 저는 게임은 뭐 단 한 개도 안 하니까 게임은 모르지만 어쨌든 어플들이 많다고요.
그걸 앱스토어가 나는 사실 뭔지도 몰랐어요. 구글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 이런 거 있지. 이게 스토어, 그게 앱스토어예요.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면 일단 악성 코드는 걸러진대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것도 몰라가지고요. 컴퓨터 같이 어, 스마트폰에서 웹브라우저를 띄워가지고 그 검색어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해가지고 실행 파일을 다운받았다고요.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을 초기화를 시켜도 사라지지 않는 악성 앱에 감염돼 가지고 스마트폰을 결국 못 쓰고 버리게 돼, 버렸, 버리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못 써요. 그러니까 반드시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셔야 되고요. 어, 이, 이 앱스토어도 들어가서 꼭 필요한 거 아니면은, 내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전부 낚시, 아이고 징그럽습니다. 그 낚시도 적당히 하고 광고도 한두 개 띄우면은 그냥 애교로 봐줄 수 있는데, 조금 전에 얘기했죠. 무슨 기사 한번 클릭해 들어가면 열 개, 백 개도 아니고 광고가 한 천 개가 뜬다고요. 얼마나 돈독이 올라가서 돈을 많이 벌려고 그렇게 발광을 하는지 모르지만 그 너무하는 거예요. 그건 적당히 뭐든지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